안녕하십니까. 안재호 TV 성숙한 신앙 오늘 방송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구원 시리즈 세 번째로 구원을 어떻게 받는가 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많이 접하는 말이 구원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았습니까? 또는 지금 죽어도 천국 갈 수 있는 확신이 있습니까? 이런 질문을 우리가 많이 받죠. 구원이 무엇인가요? 지난번에 우리가 생각해 본 대로 구원은 죄사함을 받고 또 죽은 영혼이 살림받고 형벌 심판이 면제되고 천국에서 영원한 삶을 누리는 것, 이것이 구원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구원을 어떻게 받는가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구원을 어떻게 해서 받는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이 문제를 생각하기 이전에 먼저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 주지 못하는 것이 무엇이 있는가, 이걸 우리가 먼저 한번 생각해 보는 거 중요합니다. 구원을 주지 못하는 것, 첫째, 일반적 진리입니다. 일반적 진리라고 하는 것은 참된 이치, 누구나 인정하는 보편 타당한 지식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학문적 지식 혹은 과학적 지식, 그리고 합리적 지식, 이런 것들을 말할 수가 있는데, 이런 것들은 세상적 진리는 될 수가 있을지 모르지만 영적 진리 그리고 구원의 진리는 결코 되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9절에 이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 어리석은 것이니 라고 말했어요. 아무리 이 세상 학문이 인류에게 엄청난 선한 영향을 끼쳤다 할지라도 그런 것들이 결코 영혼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을 뿐더러 영적 진리, 구원의 진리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선행입니다. 혹은 윤리도덕입니다. 이런 것들로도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 중에 좋은 일, 착한 일, 선한 일을 하면 내세에 좋은 곳으로 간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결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로마서 3장 23절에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랬어요. 여기 보니까 죄인은 하나님 나라 갈 수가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누가 죄인입니까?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라고 말했습니다. 인간은 모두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 선을 결코 행할 수가 없는 거예요. 선을 행할 수 있는 능력 자체가 상실되어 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선행이나 윤리도덕으로도 결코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가 없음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일반적 종교, 이것으로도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라는 식으로 어떤 종교를 믿든지 진실이 믿으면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상이 어떤 사상입니까? 바로 종교다원주의 사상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일반 종교의 이 허구성, 이 허무성을 강력하게 드러냅니다. 시편 135편 15절 이하에 보면 열국의 우상은 엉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그들의 입에는 아무 호흡도 없나니 그것을 만든 자와 그것을 의지하는 자가 다 그와 같으리로다. 이렇게 말씀해요. 사람의 종교성과 종교행위는 참신을 섬기는 참다운 신앙이 아니며 그런 종교의 허구성을 이 시편 135편에서 시편 저자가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일반적 진리, 그리고 선행, 윤리, 도덕, 그리고 일반 종교 이런 것들로 결코 구원을 받을 수가 없고 그런 것들은 결코 우리에게 구원을 줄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인간에게 구원을 가져다 주는 가장 중요한 진리는 무엇입니까? 그 구원의 참 방도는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뿐이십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예수를 믿는 것, 예수님을 나의 구원의 주님을 믿는 것, 예수님을 나의 구원의 주로 영접하여 그 주님을 믿고 따르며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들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이렇게 말하죠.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구원의 길은 오직 한 길뿐입니다. 그 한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아무리 과학과 의술이 발달한다 해도 인생의 근본 문제, 즉 뭡니까? 죄 문제, 죽음 문제, 이런 문제를 해결해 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철학도 마찬가지고 지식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종교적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절대로 우리에게 그런 것이 구원을 가져다 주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구원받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길뿐입니다. 구원은 인간의 선행에 있지 않고 오직 구주 예수를 믿는 믿음에 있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 모두는 꼭 기억을 해야 할 것입니다. 중국의 한 신자가 예수 믿고 구원받음에 대한 간증을 이렇게 했습니다. 나는 허황된 세상에서 엉벙덤벙 헤매다가 깊은 우물에 빠졌습니다. 내 힘으로는 도저히 나올 수가 없어서 사람 살려 하고 고함을 쳤더니 지나가던 어떤 사람이 듣고 와서 우물 위에서 들여다보더니 이렇게 말했어요. 아이고, 이 일을 어찌할꼬. 아무래도 전생의 잘못으로 그렇게 된 것이니 참회하고 저 세상으로 가는 수밖에 없겠구려 하고는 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다시 고함을 쳤더니 다른 사람이 듣고 와서는 허허, 사람이란 까딱하면 그렇게 되는 것이라, 그렇게 되는 것이다. 그러니 이를 교훈 삼아 후에는 그렇게 되지 않기를 조심하라. 이렇게 말하고는 또 가버리는 거예요. 나는 거의 절망 속에서 다시 한번 살려달라고 절규를 했습니다. 그때 어떤 사람이 와서 보더니 아이고 사람이 빠졌구나 하면서 사다리를 가져와서 타고 내려와서 나를 끌어올려 주어서 구사일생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알고 보니 첫째 사람은 석가모니요, 둘째는 공자요, 나를 구원해 준 세 번째 분은 예수님이시다. 이렇게 간증을 했습니다. 구원에 대한 이치를 풍자적으로 설명해 주는 그런 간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죽음에서, 죄에서, 사망에서 건져내어 살려가지고 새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것, 구주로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 이것이 바로 유일한 구원받는 길이라는 사실을 우리 모두는 알아야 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구원받습니까? 다른 거 없습니다. 선행으로 안 됩니다. 그리고 또 윤리도덕으로 안 됩니다. 그리고 일반적 진리도 안 됩니다. 일반 종교로도 안 됩니다. 유일한 구원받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내 삶에 영접하고 내 마음에 영접하고 그 예수를 믿고 따르고 섬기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구원받는 유일한 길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리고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아서 하나님 주신 은혜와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